3장 1절에 보면 그때 마침 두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고했다. 고했다 그 말은요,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디베이트란 말은 서로 논쟁하는 거예요. 논쟁이란 말은 나쁜 의미의 논쟁이 아니고 서로 어떤 문제를 놓고 하는 것을 유대인들은 디베이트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려서부터 디베이트를 합니다. 그래서 부모하고 애들이 디베이트를 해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 같으면 디베이트 하다 싸우잖아요. 그죠? 자기 의견이 더 이렇게 우세를 하면 상대방이 기가 죽고, 또 상대방이 너무 이렇게 맞게 얘기하면 자기가 조금 불리하다 싶으면 소리 질러대면서 싸워요. 이게 동양 사람들은 다혈질이기 때문에 디베이트가 잘 안 돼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디베이트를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녀가 어떤 문제를 놓고 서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화를 하는데 굉장히 반대 입장을 해도 싸우지는 않아요. 근데 이 한국 사람들은 반대 입장이면 싸우고 막 큰 소리 치고 <laughs> 멱살 잡고 이러잖아요. 여기 지금 디베이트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와서 어떤 사람이 갈릴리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런 이런 죄가 있는데 그때 빌라도가 그 갈릴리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2절에 보면 대답하여 가로되 가라사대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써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생각하느냐 그런 거예요. 갈릴리 사람 갈릴리 사람인데 심판받은 죄 때문에 심판받은 그 사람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하느냐? 그게 아니다. 그 다음에 4절 보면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냐? 그러니까 같은 예루살렘인데 그 망대가 무너지면서 예루살렘 중에 일부가 망대에 치여 죽었어요. 그러면 생각하기를, 아, 저 사람들은 죄가 있어서 저렇게 되었을 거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두 번 이런 말씀하셨어요. 3절에 보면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아니라. 만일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되리라. 그러니까 갈릴리 사람들이 너희보다 죄가 더 많은 줄 아느냐? 아니다.
만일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일부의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실로암 망대 무너져서 죽은 사람들이 너희보다 죄가 더 많은 줄 아냐? 아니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그와 같이 죽는다. 그런 얘기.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른 사람들의 죄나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왈가왈부 하잖아요. 아, 저 사람 이런 죄를 지었대. 막 이렇게 실수를 했대. 아, 저 사람 뭐 그럴 줄 몰랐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죄와 실수를 가지고 우리가 왈가왈부하고 논쟁하지 말아 이거예요. 네. 잘못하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지적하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나는 괜찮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바리새인들이 그래요. 바리새인들이 늘 율법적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자꾸 정죄해요. 이거 잘못했다, 이거 잘못했다, 이거 잘못했다. 근데 예수님 그들에게 뭐라 그래요? 외식하는 자다 그러잖아요. 아니, 본인의 눈에는 더 큰 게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의 뭐와 같은 먼지 같은 톱밥 같은 그걸 가지고 티 같은 걸 자기 눈 속에는 들보가 있는데 다른 사람 눈에 있는 그 조그만 티, 그걸 가지고 정죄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뭐예요? 다른 사람들의 죄에 관여하지 말고 너 자신이 회개하라 그 말이에요. 우리 자신이 회개하라 그 얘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실수와 다른 사람들의 죄를 가지고 왈가왈부하지 말고 우리 자신의 죄를 회개하라 그 얘기입니다. 아멘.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 그랬어요. 우리 한번 봅시다. 갈라디아서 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그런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이에요. 그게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이 바로 그겁니다. 쭉 내려가다가 1절입니다. 6장 1절, 갈라디아서 6장 1절 308면 전후에 있어요. 1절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이 사람이 뭐냐, 우리의 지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주변 사람들이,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뭐하고? 바로잡고. 바로잡으란 말은 우리가 무슨 선생이 돼가지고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겸손한 마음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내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그러잖아요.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죄를 지적하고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지적하고 정죄하기보다는 그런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뒤에서 기도해주고 우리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우리를. 그 예수님께서 외식한다고 이렇게 책망했던 바리새인들의 단점이 뭔지 아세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지적을 잘해요. 그런데 자신은 안 돌아봐요. 그게 허점이에요. 그게. 다른 사람들은 다 지적을 하는데 자기는 옳다는 거죠. 자기는 괜찮다는 거죠. 그러면 그게 예수님 보시기에 외식이에요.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지체들의 실수나 허물과 죄를 보면서 그들의 죄를 가지고 실수를 가지고 왈가왈부하지 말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회개할 것이 있는가를 보라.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주제입니다. 5절, 6절부터죠. 6절 이하에 보면 비유입니다. 비유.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했다. 근데 3년을 왔다 그랬어요. 7절에 보면 3년을 와서 무화과 나무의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구하였다. 6절에 보면 열매를 구하였다. 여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열매를 구하였다. 이 말은 기대를 얘기합니다. 아니, 농부가 나무를 심을 때는 기대가 있으니까 심지, 기대 없이 나무 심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기대를 했어요. 3년 동안 기대를 한 거예요. 응? 3년 동안 와서 기대를 했는데 거기 보니까 열매가 없다. 7절에 보면 3년을 와서, 네, 3년을 와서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화가 난 거죠. 네, 3년 동안은 기다려준 거예요. 3년이 딱 지나니까 어찌 땅만 버리느냐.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 보통 무화과 나무 이런 나무는요, 2년쯤 돼서부터 열매를 맺는다 그래요. 열매가 맺을 때가 됐는데 안 맺은 거예요. 기대를 한 거예요. 3년째 와서는 기대를 한 거예요. 열매가 없어요. 그걸 뭐라 그래요? 실망.
구했다 그 말은 기대, 그리고 얻지 못해서 찍어버리라고 말한 것은 실망을 얘기합니다. 실망. 이게 우리에게 똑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 주시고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이것은 하나님이 그냥 무작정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 주실 때는요, 반드시 그 뒤에 목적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목적이 있습니다. 이걸 모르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많이 주신 것만 좋아하면 안 돼요. 반드시 그 뒤에는 하나님의 목적, 우리 그거를 미션이라고 그래요. 미션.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축복 주시고 건강 주시고 높여주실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떤 목적이 있어요. 목적, 미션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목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그 기대를 저버리면 하나님이 실망하세요. 야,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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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이 있어서 너에게 축복해주고 내가 너에게 은혜주고 내가 너를 이렇게 했는데 너는 열매 맺은 게 뭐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 바로 위에 보세요. 12장 48절에 보면 어제 본문이 있죠? 그저께 본문이구나. 거기 보면 48절 보세요. 12장 48 중간쯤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얼만큼 찾는다 그래요? 많이 찾아요. 그 다음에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다. 그러니까 많이 받은 게 그게 자랑거리는 될 수는 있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만큼 하나님을 실망시켜 드리는 겁니다. 공부 많이 했다고 자랑하지 말아요. 공부 많이 했으면 그만큼 열매를 맺어야 돼요. 성경 많이 안다고 자랑하지 말아요. 많이 알면 그만큼 열매를 맺어야 돼요. 내가 기도 많이 한다고 자랑하지 말아요. 기도 많이 하면 열매 맺어야 돼요. 은혜 많이 받았다고 자랑하지 말라고요. 받은 것만큼 하나님이 달라고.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찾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 주실 때는 반드시 그 뒤에 뭐가 있어요? 목적과 미션이 있다. 미션. 이 미션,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면 안 됩니다. 이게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무화과나무 비유는 이 사람이 하나님을 실망케 했어요. 그러니까 찍어버려라. 주인이 그렇게 말하니까 8절 보세요. 대답하여 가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요청을 1년만 기다려주세요. 1년만 참아주세요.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실과가 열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그때 찍어버리세요. 1년만 더 기회를 주세요. 기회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회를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기회를 줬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보너스라고 해요. 보너스. 보너스로 준 거예요. 보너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염치가 없다. 그래서 염치 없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염치 없다. 아니 많은 것을 줬는데 또 달라 그러면 아이고 저 염치도 좋네. 그러잖아요. 염치도 좋네. 근데 사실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보너스 인생을 주신 거예요. 보너스. 우리가 지나간 날들을 생각해 보면 열매 맺지 못하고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전히 은혜 주시고 생명 연장해 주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축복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또 다른 기대가 있는 거예요. 보너스 주신 게 보너스. 히스기야 왕이 15년 더 연장받잖아요. 근데 15년 연장받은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 연장받기 전보다 더 나은 열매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을 더 실망시켜드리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주신 기회, 이거 보너스로 받은 겁니다. 보너스로 받은 거예요. 제가 그건 더 큰 보너스예요, 사실. 네. 근데 보면 다 보너스더라고요. 여러분, 저만 그렇겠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죽어도 벌써 죽었어야 할 사람들이고, 우리가 미끄러져도 벌써 미끄러져야 할 사람들이고, 참 우리가 형편없는 사람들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그러니까 이게 다 뭐예요? 보너스예요. 뭐 제 얘기만 했는데 여러분도 얘기 좀 해보세요. 여러분도 보너스 받은 게 너무 많다니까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너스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고 보너스 받고 살고 있는 거예요. 보너스 받으면 기분 좋잖아요. 그죠? 아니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그 보너스 받으면 기분 진짜 좋아요. 얼마 안 되는데도 기분 좋습니다. 어제도 어떤 분이 우리 외국인 신학교 졸업한 목사님인데, 아니 계좌로 그냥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그 목사님 이거 그냥 가족들하고 그냥 조금이지만 잘 쓰세요. 근데 그분이 뭐 조금이라는 게 뭐 1, 2만 원이겠어요. 예. 저한테 보낼 때 1, 2만 원 보내겠습니까? 계좌로 보낼 때. 조금인데 목사님 가족들과 함께 그냥 잘 쓰세요.
그 보너스예요. 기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아유, 왜 이런 걸 줘가지고 기분 나쁘게 하냐고, 너무 마음 상한다고 그럴 사람이 있어요? 좋죠. 기분 좋죠. 그래서 저 이따가 예배 끝나고 가다가 그 인출해가지고 우리 집사람 주려고 그래요. 그 우리 집사람은 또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또 보너스를 준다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네. 그 보너스를 받으면 기분이 참 좋아요. 하나님이 주신 보너스, 기분만 좋아서 되겠습니까? 열매를 맺어야지, 열매를. 아멘. 보너스에 보너스를 우리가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열매 없는 보너스는 실망이 더 커요. 실망이 더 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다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은 그거를 뭐라고 표현합니다. 그거를 플러스 알파라고, 알파 인생, 거기다 써놓으세요. 플러스 알파 인생. 돌아가신 최순직 박사님이라고, 이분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조직신학학자인데, 이분이 꼭 강의할 때마다 플러스 인생이다. 자기 인생을 꼭 그래요. 플러스 인생이다. 플러스 인생이다. 근데 이 목사님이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키도 크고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그때 당시도 우리가 공부할 때도 이분이 집이 LA인데 방학 때는 집에 있다가 학기 중에는 한국에 왔다가 또 가시고 그래요. 근데 이분이 나중에 보니까 피부에 이상한 그런 현상이 막 나타나더라고요. 피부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늘 이렇게 설교할 때마다 우세요. 예, 이제 그 신학대학은 그 채플 있잖아요. 채플. 일주일에 뭐 거의 매일 채플을 해요. 거의 매일 중간에 예배 드리고 점심 먹고 예배 드리고 매일, 거의 매일 예배를 드려요. 근데 돌아가면서 이제 교수님들 돌아가면서 설교를 하잖아요. 근데 이 최순직 박사님은 항상 울어요. 설교할 때. 그러면서 이제 자기 몸에 이상한 그런 현상, 피부에 이상한 현상들이 막 나타나고 있는데 그래도 막 울면서, 그게 슬퍼서 그런 게 아니라고요. 어떤 사람 생각할 때 저분 몸이 저러니까 슬퍼서 그러나, 그게 아니고요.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슬퍼서 그런 게 아니라고. 그 플러스 인생. 그분이 나중에 플러스 인생이라는 책도 썼어요. 요만한 책인데 플러스 인생. 그게 보너스 인생이란 거죠. 우리는 모두가 다 플러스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보너스 인생을 살고 있는 겁니다. 원망할 것도 없고 불평할 것도 없고.
보너스로 살고 있는데 원망할 게 뭐가 있겠어요? 보너스 인생인데 불평할 게 뭐가 있겠어요? 어? 보너스 인생인데. 오늘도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에게 보너스 주신 그분의 마음을 읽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내게 왜 보너스 인생을 주셨는가? 내게 왜 플러스 인생을 주셨는가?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케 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본문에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갈릴리 사람들이 죄가 더 많아서 심판받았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실로암 망대로 치어 죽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른 예루살렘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많은 실수와 죄를 범한다고 그들을 정죄하거나 우리가 지적하지 말게 하시고 비난하지 말게 하시고, 내가 먼저 나를 돌아보며 회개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신령한 너희는 그러한 자들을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잡고 너희를 돌아보아 너희 자신이 시험에 빠질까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신 주여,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겸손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3년 동안이나 무화과나무 열매를 구했지나 맺지 못하고 열매를 구하지 못하고 얻지 못하고 실망했던 주인이 어찌하여 땅만 버리느냐고 찍어버리라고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축복하였는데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축복을 망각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실망시켜드린 우리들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케 하는 풍성한 열매들을 맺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지금 플러스 인생, 보너스 인생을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데려가셨어도 벌써 데려가셨어야 할 우리 인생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은혜 주시고 축복 주신 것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열매 맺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루하루 무의미하게 목적 없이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복음의 진보를 이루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열매 맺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